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, 장포크입니다. 어, 오늘의 작업은 여기 전원주택 마당 바닥 화이날 작업으로 왔어요. 이제 이 작업이 끝나면 이제 바닥 콘크리트 작업을 하시겠죠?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기존 토공은 얼추 다 해놨어요. 그래서 지금 저쪽 마, 마당 면적이 꽤 넓어서 지금 저쪽은 이렇게 지금 잡아놓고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쭉 맞춰서 가면 됩니다. 이런 걸 통, 보면은 근데 집수정 같은 게 있어요. 물 나가는 곳, 그거 기준으로 해서 맞춰서 깔면 됩니다. 아, 공구리가 얼마나 처지는지는 한 십오 전 정도 처지는 것 같아요. 덴마 보니까 빠르게 할 필요 없이 두 번 가지 않게 천천히 뻗어서 끌고 오면 됩니다. 어, 제가 저 바닥 이거 정리할 때 저번에도 영상에 찍은 게 있지만 나라시, 아, 평탄 작업 할 때 요령은 어, 일단은 이렇게 두 번 바가지질이 가지 않게 그냥 깨끗하게 그냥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. 근데 저도 이렇게 깊은 데 있으면 조금씩 이렇게 밀어서 메워주고, 이렇게 다시 한번 겉에 거 살짝 긁어주고, 이게 나라시를 당길 때 이게 이쪽으로만 오고 또 이렇게 오면은 요 앞에만 밥이 이렇게 쌓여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, 이거를 깊은 데는 좀 메꾸고 당겨주고, 이거를 끌고 올 때 이 당겨오는 방향대로, 여기에 만약에 있으면은 이렇게 이쪽 스윙대로, 여기도 내 앞으로 끌고 오는 게 아니고 요 방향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, 이거는 뭐 바가지질 뿐만 아니라 주변에 그런 걸 좀 볼 줄 알아야 돼 가지고 좀 이렇게 놓고 맞춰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일을 좋아합니다. 이렇게 뭐 모양 만들어주고 뭐 바닥 하이날 잡는다라던가 뭐 그런 걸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좀 신경이 많이 쓰이지만서도 이런 식으로 해서 장비는 지금 물이 건물에서 저쪽 보면 이쪽으로 주변 주변 이렇게 맨홀에 다 심어져 있어요. 이쪽으로 하기 때문에 살짝살짝씩 높이 조절을 해가면서 뭐 회전암이나 회전장비 살짝 이렇게 꺾어서 구배를 맞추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이게 나라시를 길게 치면은 좋은 점이 좀 어렵지만 이 경사도가 보여요. 바닥 면이 저기서부터 끌고 오니까 면이 좀 잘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? 웬만하면은 너무 깨짝깨짝 치지 말고 될 수 있으면 길쭉길쭉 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뭐 깨짝깨짝 치는 거야 물량이야 팍팍팍팍 치고 나갈 때 하고, 이런 바닥 하이날 같은 경우는 조금 길게 길게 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이런 식으로. 아무도 없어요. 그냥 맡기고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그냥 가버리셨네요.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해서, 아 근데 이런 작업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제 기준에 했다고 해도 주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뭐 좀 까주세요나 뭐 그러면은 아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받는 게 아닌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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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방에 딱 오케이 됐으면은 좋겠습니다. 처음에 이런 작업을 제가 좋아하게 된 계기가 또 있어요. 이게 제가 완전 초보 때 이 흙 가지고 이게 바닥 정리하는 걸 못했어요. 마당에 골재 같은 걸 깔던가, 그러니까 맨날 연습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 싫어했던 작업인데 이제는 좀 자신도 살짝 있고 해서 이 작업을 이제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식으로 그냥 쭉 끌고 나가서 레미콘은 펌프카로 치시겠죠? 면적이 꽤 넓어서 평수가 그래도 어느 정도 토공이 잡혀 있었어서 일하기는 굉장히 수월하네요. 제일 싫어하던 작업인데 제일 좋아졌어요, 이 작업이. 너무 안 됐어가지고 옛날에는, 물론 지금도 고수분들에 비하면 많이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최대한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을 해요. 그리고 제가 일하는 스타일이 저는 몰랐는데 주변 분들이 일을 꼼꼼하게 하는 스타일이라고는 하시더라고요. 근데 뭐 제가 물량 빼거나 이런 거는 스타일보다는 약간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요 작업 계속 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